자, 이번에도 또 새롭게 신규 쿠폰이 나왔습니다. 역대 최고의 쿠폰 황금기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시기인데, 아마 천년나무가 곧 나오기 전이라서 킹덤 유저분들 신규 유저 위해서 뿌리는 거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에 덧붙여 저도 이벤트 또 따로 준비했습니다. 자잘한 쿠폰이 아니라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피디 쿠폰 이제 저 남는 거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뿌리려고 합니다. 피디 쿠폰 크타 육천 개, 두툰 삼백 개, 무큐 사천 개. 어떻게 얻었냐면 영화 시사회 가면 얻을 수 있는 이 쿠폰인데 저도 입력은 했어요.
안무 연습하러 갑시다.
이 남은 한 개는 와이프가 아, 받아와서 시청자분들한테 나눔으로 주면 좋겠다 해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뿌리는 겁니다. 언제 뿌리냐면 이 영상에 그냥 아무 댓글 달기 이벤트입니다. 내가 될까 싶은 분들도 그냥 아무 댓글 하나, 하나 달아주시되 너무 똑같은 거는 피해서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감사합니다 이거 검색하면은 수십 명 나옵니다. 독창적인 단어로 댓글 달아주시면 <laughs> 감사하고, 또 위에도 이디야 킹덤 쿠폰 이벤트 이것도 십이월 이십일일 날 당첨자 하고요. 아무튼 요거 관련된 링크 제가 고정 댓글 달아놓으니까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 댓글 이벤트. 신규 쿠폰은 최근에 나온 건 요 오백 크리스탈, 이걸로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다른 거는 삼천 개씩 주면서 얘만 콜라본데도 얘만 오백 크리스탈은 너무 짜다.
어? 보물을 찾았다고?
하다못해 천 개라도 주지. 뭐 안 주는 것보단 낫지만, 나머지도 입력 안 했다 하시는 분들 전부 다 입력해보세요.
극작가 최대 병자 모두가 나라네.
어, 저 이거 다 입력하면은 아까 누가 계산했더니만 쿠폰만 입력해서 얻을 수 있는 가치가 만 오천오백 크리스탈, 무제큐브 사천오백 개, 초코청크도 이천오백 개네.
만나서 반가워.
아, 정말 역대급이거든요. 그거 참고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아까도 댓글에 물어보신 분이 피디 쿠폰 따로 얻을 수 없냐. 물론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 브이아이피 쿠폰까지도 주는 데는 당첨되신 분들 한정, 영화 시사회 가서 어 뭐 퀴즈 맞히거나 행사 통해서 따로 받을 수가 있어요. 더 좋은 쿠폰입니다. 레전더리 뭐 다 선택할 수 있고요. 참고로 풀스펙인 분들은 대체 보상이 영혼석 조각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이거 기대 좀 했거든요. 영혼석이 나오는 거는 비스트만 여태까지 줬었던 것 같은데 역시나 완품 상위 등급은 보시는 것처럼 전설 물약으로 줍니다. 여기 조금 아쉽네요. 그리고 업데이트는 천년나무 십이월 십칠일 다음 주 수요일이에요. 이제 일주일 좀 넘게 남았는데 쿠폰 받고 리세마라 할만하냐, 고정 댓글 보면 리세마라 이제 가이드 최신 제가 올려놨고, 영상 보는 시점에 여러분들 이제 남은 기간 컨텐츠 모든 종료일이 천년나무 업데이트 기준으로 대부분 마감이 되거든요. 그래서 정산보상 받아야 된다는 점 꼭 챙겨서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여러분들이 이 네 개의 심연 컨텐츠에서만큼은 정말 여러분들 보상 받아야 되거든요. 여기에 다 있습니다. 요 네 개 종류별로 각각의 영혼석, 비스트 영혼석 네 개. 그리고 또 하나가 중요한 건 비스트레이드 이제 끝나기 얼마 남았는데 상점 가면은 각각의 비스트 영혼석 여섯 개 살 수 있어요. 근데 다음 비스트 레이드가 이터널 슈가거든요. 이터널 슈가 여섯 개, 그리고 심연에서 네 조각, 열 조각은 미리 어, 확보된 거랑 다름없다. 지금 시작하는 분들 빨리 시작하시면 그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쿠폰 입력해서 이제 게임 시작하는 분들은 우편함에 보상들 되게 많이 있거든요.
토키오는 밤새도록 수다를 떨었었.
미세마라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길드 뽑기권 사십만 개, 이거 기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시작하는 분들한테는 사십만 개 가지고 여기서 얻는 재화가 정말 계정 성장에 필수 엄청나게 도움되는 게 많기 때문에 그거 가지고 시작하면 편하고요. 무엇보다 지금 제가 생각할 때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게 말도 안 되게 지금 상시로 매일매일 종버프 거의 계속 올리고 있거든요. 이게 평상시에 지금 평일에도 울리는 버프 종류예요. 비스킷 재설정 통해서 빛도 깰 수 있고, 비스트 이스트 돌 때 무과금러분들, 초보자분들도 요거 받고 도르세요. 두툼젤리 소모 감소 삼십 퍼센트면 네 개 소모 감소가 됩니다. 한 판당. 그 다음에 연구소 재료 감소도 초보자분들한테 정말 필요하고, 마법 세공하고 모두 재설정 비용까지 이렇게 다 받아서 돌리면 보이시죠? 모두 재설정, 빛도우 재설정 전부 다 할인 이십 퍼센트 받고 가능합니다. 아, 예전에 하다가 그만둔 분들 혹시나 모를 수 있으니까 말씀드리면 편한 설정도 생겼어요. 요렇게 내가 원하는 옵션 눌러서 재설정 돌리면 보이시죠? 자동으로 금방 소모됩니다. 이거 순삭돼요. 좀 편한 기능도 있다. 자, 무엇보다 여러분들 아케이드 아레나 이거 귀찮더라도 진짜 조금이라도 해야 되는 게 이번 시즌 랭킹 보상 보면 빛도가 천삼백 개, 이거는 금화 일 기준이고, 대충 여러분들 누구나 다 대충만 해도 마스터까지는 올 수 있거든요. 그 하다못해 다이아까지라도 자동으로 돌리는 기능도 있으니까 여기까지 올려주시면 되고, 또 하나 이번 영상에서 꼭 언급하고 싶었는데 단상 장식 모르는 분들 은근 좀 있어요. 이 메달 승리의 코인 꽉 차신 분들은 이거 구매 꼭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꾸미기템이에요. 이 메달 같은 경우에 승리 코인 같은 경우에는 매일 자정에 여러분들 아레나 티어에 따라서 일일 보상으로 자정에 우편함으로 들어온다는 점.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하면 지금 신규 유저분들 대무역시대 이벤트도 같이 진행 중이거든요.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랭킹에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칭호 욕심 있으시면 칭호, 그 이상은 보상 차이가 좀 있다 해도 좀 모았다가 다음 대무역을 위해서 저는 추천드립니다. 여기 보면 토핑 조각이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부러 뭐 많이 달리지 않고 상위 재고는 어느 정도 다 쌓아두고 열심히 안 하고 있어요. 뭐 이미 영상 보는 시점에 없는 분들은 다음 대무역 열심히 준비해야 되겠다. 다음 대무역 때는 여기 토핑 조각 생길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제 생각엔.
자, 이렇게 마무리 짓고 어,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제가 준비한 피디 쿠폰 이벤 아무 댓글 달기, 이디야 킹덤 쿠폰 아무 댓글 달기, 그 다음에 신규 유저분들 리세마라 할 때는 어, 이 스튜디오 킹덤에서도 삼천 개, 연동보상에서도 삼천 개 다 입력하면은 제가 최근에 보니까 삼만 개 넘어요. 삼만 천 개 정도 크탈에다가 커터 뽑기만 해도 백십 개가 넘어가니까 대략 육만 삼천 개 이상의 크탈 가치를 리세마라에 쓸 수 있다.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